안녕하십니까, 위문복 부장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한국 증시 110년 그 파동의 역사, 이것에 대해서 한 10번 정도 공부를 하는데요. 우리가 110년이 된 증시 역사에 있어서 과거에 어떠한 일이 있었으며 지금은 그 과거의 사례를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온고지신의 시간으로 삼겠습니다. 네, 자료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는 자, 왼쪽 일확천금 비법이라는 책자가 있고요. 자, 오른쪽에는 주식 이렇게 기술적 분석 책자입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일제시대 때 1920, 30년대에 우리 조상들이 이런 책을 가지고 주식 투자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자료를 잠깐 설명을 드렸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주식시장에서는 일확천금은 없다. 우리가 투기를 하지 말고 투자를 하자. 1920, 30년대에 우리 선조들이 논했던 이야기나 지금이나 매한 가지인 것 같아요. 자, 다음 자료 보시겠습니다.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사진들은 여러분들이 뭐 익히 아시고 계실 거예요. 자, 왼쪽부터 일단 건물이 둥그렇죠. 앞에가. 건물이 둥그렇습니다. 자, 좌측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좌측 위에 있는 게 동경증권거래소입니다. 그 밑에 있는 거는 오사카, 즉 대판증권거래소고요. 일본말로는 취인소라고 했습니다. 지금도 취인소라고 하죠. 자, 오른쪽 위에 있는 거는 9시 뉴스나 가끔 나오죠. 이게 나스닥 거래소의 건물입니다. 아주 첨단으로 돼 있어가지고 LED, LCD 해가지고 막 휘황찬란하게 막 차트라든지 시세라든지 이렇게 보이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오른쪽 아래에 있는 게, 예, 이게 바로 1920년에 세워진 경성주식현물취인소 건물입니다. 아래 보시면 뭐 테니스 치는 사람도 보이죠. 이 건물은 1920년에 지금의 명동이죠. 당시에는 명치정이라고 그랬어요. 을지로 2강가 3강가 하여튼 거기에 만들어진 우리나라 최초의 증권거래소. 여러분들 1920년에 이런 건물이 생기고 거래가 됐다. 참 처음 들어보시는 소리죠. 예, 다음 계속 자료 보시겠습니다. 자, 그렇게 의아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나의 도표를 갖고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 어렸을 때 모눈종이 기억나세요? 모눈종이입니다. 모눈종이. 당시에는 방안지라고 했어요. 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방안지의 괴선이 오르락 내리락 한다, 이런 용어가들이 있거든요. 1920, 30년대에 증권 관련된 이렇게 책자들을 보면은 방안지의 궤선이 오르락 내리락 한다. 이거를 지금 현대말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면요. 모니터에 차트가 오르락 내리락 한다. 이 얘기예요. 방안지의 궤선. 이해 가시죠? 자, 제가 지금 표시하는, 지금 여기 표시하는 거 있죠? 여기가 1920년입니다. 그 다음에 왼쪽. 과거에는 좌측, 우측이 반대였죠. 지금이랑 쓰는 게. 그러니까 1920년부터 1939년 이때까지의 경성 주식 현물 취인소와 그보다 먼저 세워졌던 인천 미두시장, 거기에 그 미두가, 즉 쌀 가격이죠. 쌀 선물 가격과 배당률, 그 다음에 여기에 거래소의 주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막대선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주가고요. 이렇게 띠로, 빨간 띠로 나와 있는 거 있죠. 요게 미두가예요. 자, 보시면은 주가가 1920년에 대정 9년이라고 그러네요. 일제시대 때니까 대정. 그러니까 명치천황의 아들이 대정천황이었죠. 임기가 좀 짧았습니다. 그 다음에 소화천황이죠. 일본 천황이 89년에 돌아가셨죠. 소화천황. 예. 그 다음에 천황이 지금의 그 평성불황이라고 이렇게 잃어버린 20년 하는 것처럼 니케이가 39,000에서부터 지금 만에서 지금 헐떡거리고 있는데 그 잃어버린 20년 희한하게 니케이가 39,000을 딱 찍을 때 히로히토 천황이 서거하고 뭐 예의 바르게 그냥 서거라고 쓸게요. 천황이라고 이름 붙이고요. 좀 거부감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냥 중시 연구하는 거니까. 그 아들이 평성 천황인데 그걸 우리는 평성 불황이라고 그래요. 물론 히로히토 천황 때는요, 쇼와 공황이라고 있었어요. 쇼와 천황이라고 그러니까. 자, 그 당시에 필사본입니다. 방안지에 궤선을 그렸다 이렇게 표시를 해요. 여러분들 지금으로부터 80년 전에 우리 할아버지의 아버지들이 주식시장에서 울고 웃던 그 차트를 지금 여러분께 보고 계시는 거예요. 주가가 이렇게 폭등을 했습니다. 거래소 생기자마자 폭등을 하다가 그 다음에 곧장 폭락을 해요. 이렇게. 요 연인은 뭐냐면요. 1919년에 3.1운동이 일어났죠. 그러면서 1919년이면 2차 대전이 끝날 때예요. 그러면서 미두가가 폭등을 했습니다. 쌀 가격. 여러분들 지금 쌀값 오르면은 뭐 먹지? 뭐 피자 먹어도 되고, 그쵸? 뭐 짜장면 시켜 먹어도 되고. 하지만 당시에는 쌀 가격의 등락이 그야말로 생사를 가르는 그런 시대의 변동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폭동이 일어나고 막 그랬었거든요. 뭐 인천 부두 파업, 노동자 파업 뭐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그 못 살겠다 갈아보자 이런 식으로 3.1운동 해갖고 독립을 하자. 우리 민족이 스스로 일어나자. 그래서 증시 역사를 연구하다 보면요, 3.1운동을 얘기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다음 대공황, 1932년에 대공황, 그 당시에 경성 주식현물취인소와 인천 미두취인소가 거의 파산을 해가지고 합병을 합니다. 자, 그런 이야기를 앞으로 10여 회에 걸친 일제시대 때, 조선시대 때 구한말, 그 당시에 주가의 흐름을 쭉 보면서 증권시장의 흐름을 보면서 한번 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재밌다고 하는 거는 사람들이 제 얘기를 들으면 가장 재밌다, 뭐가 재밌냐 그러면 아마 오늘 이후 두 번째 시간에 나올 건데, 미두왕 반복창 이야기, 이게 제일 재미있을 거예요. 미두왕 반복창은 뭐냐면요. 원래 이제 그 거래소 미두시장 그 사완으로 있다가 거기도 이제 주가 오르고 내리고 기술적 분석을 공부했을 거 아니에요. 그래갖고 대박이 납니다. 대박이 나가지고요. 이화여전 그 최고 미인이랑 결혼을 해요. 인천까지 철도 그 열차를 아예 대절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아마 그 조선호텔을 아마 통째로 빌려가지고 결혼식을 해요. 그런데 말로에는 주식하다 또 망해가지고 어차피 뭐 개미 투자가니까 그 애환이 있었겠죠. 그 마지막에는 중풍에 걸려서 길거리에서 죽는 그런 애환이 있었거든요. 그런 얘기를 좀 해드릴 거예요. 아, 우리 조상들, 우리 할아버지들의 아버지 또는 그런 분들이 어떻게 증권시장에서 울고 웃고 했나. 지금 80년이 지난 지금이랑도 별반 다른 것 같지는 않아요. 자, 다음 차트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증권시장을 좀 개괄적으로 한번 쳐다보겠습니다. 자, 한국 증권시장의 발달 과정 이렇게 있어가지고 옛날에 제가 한경와우에 나가서 방송했던 거를 잠깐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우리나라의 최초의 증권거래소 왜 110년이라고 그러냐? 그러면 지금으로부터 110년이면요. 100년 빼고 10년 빼면은 1899년이네요. 지금 2009년이니까. 그쵸? 그렇습니다. 1899년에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선물 거래소가 생깁니다. 그 시장 이름이 바로 인천미두취인소예요. 또는 인천 미두장 이렇게 얘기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누가 만들었느냐? 일본인 영사에 의해서 지금 아직 한일합방하기 전이지만 조선에서 만들어진 쌀도 많이 났으니까 쌀도 뭐 수입출이라고 그러죠. 수출도 하고 이출도 하고 막 이러면서 쌀 가격 산정 때문에 인천미두취인소가 생겼어요. 전부 선물 매매였습니다. 우리나라 증권시장의 역사, 선물시장의 역사가 110년이 됐다는 거, 그래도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죠.